동안 언니들이 꼭 한다는 허리 짤록 만들기 가볼게요. 발바닥을 눌러 몸을 틀어줍니다. 양손을 깍지 끼고 천장 위로 끝까지 밀어주세요. 코어를 긴장하고요. 무릎을 곧게 펴서 상체를 살짝 틀어서 양손을 멀리 밀어서 내려갑니다. 내려갈 때 호흡은 후. 조금 더 많이 내려가 볼게요. 이때 하체가 흔들리지 않게 반대쪽 가겠습니다. 발바닥이 뜨지 않고 꾹 눌러서 양손을 멀리 보냅니다. 호흡은 후. 조금 더 내려가서 상체를 살짝 틀면서 양손을 멀리 밀면서 가볼게요. 배꼽을 긴장하고 발바닥을 지그시 눌러 한 세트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손 깍지 끼고 천장에 끝까지 밀어서 무릎을 곧게 펴고 진행합니다. 하나, 양손 멀리 보내세요. 둘, 셋, 양손 머리 뒤로, 넷, 다섯, 여섯, 하체가 따라가지 않게, 일곱, 여덟, 발바닥 눌러요. 아홉, 후. 반대쪽 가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손 멀리 보내세요. 여덟, 아홉, 열. 명쌤 따라하기 십 분 영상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함께 해보세요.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